오늘은 세도정치, 순조, 헌종, 철종, 순헌철이라고 부릅니다. 엿바꿔 먹을 수도 없는 순헌철, 고철도 아니고 폐철도 아니고 아예 못 쓰는 순헌철입니다. 즉, 이 시대는 왕도 아주 힘든 시절이었고 백성들도 아주 힘든 시절이었고 오로지 권력을 잡은 세도가들, 즉 왕의 외척들이 권력을 잡고 나라를 마구 잡아 흔들었기 때문에 이 세도 정치가들만 날개를 펼쳤습니다. 왕이 힘이 없으니 탐관 오리들은 횡포를 부리게 되고 백성들은 먹고 살기 힘드니 못 살겠다, 갈아보자. 그래서 홍경래가 난을 일으키고 전국에서 많은 백성들이 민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천팔백 년 정조 임금님이 개혁정치를 실시하다가 갑자기 죽습니다. 그래서 정조 임금님의 어린 아들 순조가 왕에 오릅니다. 자, 왕의 나이가 어리니까 당연히 왕의 외할아버지, 외삼촌들이 이제 왕을 도와주겠다며 정치 권력에 가까이 다가섭니다. 자, 점점 점점 권력을 손아귀에 넣는 외가 친척들, 줄여서 외척이라고 합니다. 권력을 손아귀에 쥐고 나라의 일을 마음대로 펼쳐나갑니다. 왕들은 허수아비가 되는 거죠. 자, 세도 정치가들이 첫 번째 한 것이 아주 놀라운 매직, 마술을 부려요. 어떤 마술? 관직을 사고 파는 매관 매직을 벌입니다. 쉽게 오늘날을 예로 들어서 설명할게요. 포항시장 되려면은 단무지가 오천만 원을 세도 정치가에게 주면은 단무지가 포항시장 하는 거예요. 청주시장 하고 싶다? 칠천만 원. 창원시장 일억 원, 대전광역시장 이억 원만 주면은 단무지가 시장이 되는 거야. 자, 과거 시험을 쳐서 왕이 임명을 해서 나라 일을 해야 되는데 돈을 주고 일자리를 사고 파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자, 돈을 잔뜩 주고 시장의 자리에 올랐는 단무지. 그러면은 뇌물 바친 이 돈을 단무지는 또 챙겨야 될 거 아니야. 누구한테 챙기겠어? 힘없는 백성들에게. 자, 어떻게? 강제로 빼앗으면 도둑놈 되니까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는데 원래 세금을 만 원 세금을 낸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별의별 세금을 더 붙여가지고 만 원이 아니라 한 삼만 원씩 걷는 거예요. 그래서 만 원은 나라에 세금으로 내고 이만 원은 단무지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야. 자, 단무지 같은 사람을 보고 탐관오리라고 합니다. 백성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나의 이익, 나의 주머니, 나의 배만 불리는 이러한 못된 관리들을 보고 탐관오리라고 해요. 조선의 세, 세금은 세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세금이라고 해서 삼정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토지세금, 밭전자를 써서 전정 또는 전세. 두 번째는 군대에 내는 세금. 군대에 가지 않는 대가로 군인들이 입을 삼 배를 세금으로 내는 거예요. 이거를 군대의 세금을 삼 배로 낸다 해서 군포 또는 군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곡식이 부족하거나 떨어졌을 때 나라에, 나라로부터 곡식을 빌리고 추수를 마친 다음에 나라에 다시 그 곡식을 갚는 제도가 있습니다. 환곡이라는 제도인데, 곡식을 빌려왔다 갚을 때는 우리가 은행에서 돈을 빌려와서 돈을 갚을 때는 약간의 이자를 덧붙여냅니다. 그런데 이때 탐관오리들은 환곡을 할 때 이자를 엄청나게 붙여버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죽어나는 건 누가 죽어나? 백성들만 죽어나는 거예요. 날이 갈수록 단무지, 탐관오리의 배는 기름기가 아주 넉넉하게 채워지는 거고. 이렇게 되니 못 살겠다, 갈아보자 하면서 천팔백십일 년에 홍경래라는 사람이 평안도에서 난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이 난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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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져서 약 오십 년 후에 천팔백육십이 년도에 전국적으로 난이 일어납니다. 이때가 임술년, 임술년에 백성들이 난을 일으켰다. 임술민란이라고 합니다. 임술민란 가운데 유명한 것이 경상남도 진주 지역에서 일어난 진주민란. 세도정치 정리할게요. 고철보다 못한 순헌철, 엿바꿔 먹을 수도 없는 순헌철. 자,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순조, 헌조, 철종, 왕의 외척들에게 국가 운영을 맡깁니다. 한마디로 왕은 허수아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 세도 정치가들, 즉 외척들은 매관매직 그리고 삼정문란이라는 이런 끔찍한 일들을 벌입니다. 힘에 겨운 백성들이 민란을 일으키는데 첫 번째 홍경래의 난, 그리고 임술민란, 임술민란 가운데는 진주민란이 유명합니다. 훗날 이 철종은 백성들의 세금을 똑바로 걷어라 그러면서 삼정이정청이라는 관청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자, 세도정치 간단하죠? 수업 마치겠습니다.